칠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등식을 주어졌어요. 근데 등식 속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integral이 들어있는데 여기 x가 붙었죠. 자, 요거 제가 대응법 설명드렸어. 자, integral 에이에스엑스의 에프티 디티가 지엑스다. 자, 어떻게 대응하라 했죠? 두 가지가 있다, 크게. 일 번 양변 미분. 자, 두 번째는 뭘 이용한다? 자, 면적을 이용한다는 얘기야. 자, 면적 이용하는 건 다음번에 배울 거야. 자, 이 문제 보세요. 이 문제 보시면, 자, 뭐예요, 여러분들? 함수 지엑스가 극값 안 갖는데 극값 여부는 지 엑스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양변 미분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미분해봤어. 자, 지 엑스는 됐어요. 그냥 x만 넣으면 되겠네. 얼마? x의 제곱 빼기 사에. 자, 절대값 f의 x 빼기 a야. 자, 극값 여부는 얘 이꼴 영이 지배를 하죠. 근데 여러분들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야. 빼기 a야. 그럼 이미 누굴 가졌어? x equal 마이너스 이와 x equal 뭘 가졌어? 여러분들 이를 가졌죠. 얘가 혼자 존재하면, 혼자란 얘기는 일 차 형태, 일 차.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다. 혼자 지나, 혼자 존재하면 통과를 해버려. 요렇게 막 통과를 해. 이런 식으로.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대극소를 가질 자격이 돼. 그러니까 얘는 혼자 존재하면 안 돼. 어떻게? 제곱꼴로 존재를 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뭐 해야 돼? 도와줘야 되는 거야. 자, 근데 얘가 몇 차 함수래? 여러분들 일 차 함수에 일 차 함수. 여러분들 일 차 함수는 어떻게 됐어? 절대값 씌우면 뭐 예를 들어 이렇게다. 이거 꺾여 안 꺾여? 이렇게 꺾이는 거죠. 그죠? 꺾여. 그럼 여기까지 있어. 그럼 얘 이꼴 영이면 어디서 꺾여? y equal a에서 꺾이는 거야. 얘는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야. 도와주려면 요점의 좌표. 그죠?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와 이야지만이 됐어요? 여기 있는 근들이 여기에 도와줘서 어떻게 된다? 제곱꼴로 만들어서 극대극소를 못 갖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꼴이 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 버려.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 버려. 됐어요? 그러니까 여, 여기서 극대극소를 못 가져.
자, 됐죠? 자, 그럼 그 얘기는 뒤집고 얘기하면 여기에다가 f에 이를 대입하면 에프 이야. 요 절대값이야. 요게 영이니까 얘가 a가 될 거고, 또 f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뭐 나와야 된다? a가 돼야 되는 거야. 자, 됐어요? 그러면 내가 자 이제 요걸 한번 보자. y는 내가 일 차 함수라 그랬어. 에프엑스라고 볼게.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니까 내려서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놨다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여기다가 이 대입한 거 보세요. 절대값 이엠 플러스 n이야. 얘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얼마 n이야. 그럼 여러분들 절대값 풀 때 첫 번째는 일 번은 둘 다 같은 부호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엠에 플러스 n은 여기다 음수 붙이죠. 이엠 빼기 n이야. 자, 이 경우는 얘가 없어지니까 m이 영이야. 여러분들 m이 영이면 일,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네. 이런 경우는 n이 영이네. 그죠? 그 이 경우일 거야. 그러니까 여기 벌써 하나 제거를 했어. 자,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아, 이제 그림을 내가 다시 그리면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될 거다. 엠엑스, 엠엑스니까 원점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는 거야. 그래서 요게 에프엑스야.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얼마? 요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이와 얼마가 되겠어? 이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요 그래프는 y는 엠엑스가 될 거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엠엑스가 되겠죠. 자, 이 대입하면 A, 이거 y equal a잖아. 이 대입하면 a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엠은 얼마? a네. 오, n값 나오는 a, m은 얼마다? 이분의 일 a가 되겠네요. 자, 이제 풀기만 하면 끝났네요. 여기까지 돼요? 그러니까 얘도 뭐로 표시할 수 있어? a 값으로 표시할 수 있는 거야. 얘는 얼마다? 오, 이분의 일의 a의 x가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럼 이제 요 조건 써갖고 a 값도 한번 구해보자. 그럼 여기다 여러분들 이 넣어. 자, 그러면 g의 얼마? 이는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얼마? t제곱 빼기 사의 됐죠? 절대값. 어, 이분의 일의 a의 x가 되겠죠? 빼기 a야. 요 값이 적분하면 뭐가 나온대 여러분들? 오가 나온대. 여기 오라고 주어졌잖아.
됐어요? 그러면 영에서 이까지 요 절대값 풀어야 될 거야. 영에서 이까지는 아까 전에 원점 지나는 거다 보니까 플러스 맞아 안 맞아? 그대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대로 나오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에이엑스 빼기 a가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적분할 때 이분의 일을, a를 빼낼게요. 그러면 자, g의 이는 자, 이분의 일의 a를 빼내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자, t제곱 빼기 사에 얼마? 요거 t로 바꾸면 되겠죠. 요거 t 얼마가 되죠? t에 이에이 빼냈으니까 t 빼기 이는 dt가 되겠죠. 얘가 얼마래? 오래. 됐어요? 그럼 요거 하면 끝났네. 자, 그럼 얘는 자, 적분하면 얼마죠? 이게 t에 얼마? 삼승 되죠? 빼기 이티의 제곱 빼기 사티 플러스 팔이야. 그럼 요거 적분하면 자, 이분의 일 a에 사분의 일에 t의 사승 빼기 삼분의 이에 t의 삼승 빼기 이티의 제곱 플러스 팔티야. 이 영이 얼마래? 오래. 자, 이 넣어볼까요? 그러면 a로 해볼게요. 이 곱할게. 요렇게 싹 없어지면 여기 십이라고 할게. 계산하기 편하게끔. 자, 이 넣으면 얼마? 사 빼기 삼분의 십육 빼기 팔 플러스 십육이 십이야. 그럼 계산하면 이게 얼마죠? 쭉쭉 없어져. 없어지면서 십이네. 아, 삼분의 얼마? 이십. A가 되겠네. A는 십이야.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약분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A 구하다 보니까 이제 함수를 다 완성했어. 그죠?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구하면 되겠네. 여러분들 여기 영 넣어. 영에서 영까지는 이놈 얼마 나와? 영 나올 거고. 자, 이제 마이너스 사야. 요걸 구할게. G에 얼마? 마이너스 사야. G의 마이너스는 integral 영에서 여기다 놓으면 돼요. 자, 마이너스 사예요. 그 다음에 얼마? T제곱 빼기 사에 자, 여기는 F, 에프티 바로 쓸게요. 절대값에 얼마? 아까 전에 얼마에서 기울기.
요게 기울기가 어딨죠? 요게 y는 m이 이분의 일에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 a의 x였어. 그럼 이분의 일 놓으니까 얼마야? 얘는 사분의 삼의 x 절대값 빼기 a, a는 이분의 삼. 됐어요? 요게 바로 dt죠. 요거 t라고 놓을게요. 함수. 됐죠? 그럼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요거는 뭐로 나와요? 그래프가 이 그래프야. 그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얼마 삼 티 이꼴 형태죠. 그러니까 여기 얘는 음수 붙이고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놈은 마이너스 얼마가 돼? 사분의 삼 티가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사분의 삼 빼낼게요. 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빼낼게요. 됐어요? 영에서 마이너스 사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t제곱 빼기 사에 얼마? 사분의 삼 빼니까 얼마가 돼? t 플러스 이가 되겠네. dt. 자, 요거는 요거랑 요거 바꾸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사분의 삼의 integral 여, 얼마? 마이너스 사에서 영까지. 정리해 볼게요. t의 얼마? 삼승 빼기 아 플러스 이티의 얼마? 제곱 빼기 사티 빼기 팔이 되겠네요. dt. 자, 그럼 적분하니까 사분의 삼에 자, 적분 바로 가볼게요. 사분의 일에 t의 몇 승? 사승 빼기 플러스 삼분의 이에 t의 삼승 빼기 이티의 얼마? 제곱 빼기 팔티야. 영 마이너스 사. 그럼 여러분들 영 넣으면 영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자, 됐어요? 요거 넣으면 되겠네. 누니까 얼마? 육십사가 되나요? 이백오십육 사나니까 육십사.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백이십팔. 얘는 마이너스 삼십이. 얘는 플러스 삼십이가 되겠네요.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죠. 그럼 이제 요거만 쳐놓으면 되겠죠. 요거 누르니까 육십사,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자, 요거 일로 분배법칙 써보죠. 요렇게 없어지죠. 어, 플러스 삼십이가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 그러니까 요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십육이야. 빼니까 오, 답은 얼마다? 십육이다. 뭐 이렇게 쉽게 어떻게 구할 수 있죠.